예! 이제 준비 다 마치고 우유창고로 갈 거예요.
이제 우유창고로 고고! 다시 할래!
어디 가나요?
오늘은 우유창고로 갈 겁니다.
네, 그러면 우유창고에서 보아요.
안녕.
안녕.
어, 맞아.
존나 웃겨.
어, 뭐야? 야!
아니야, 더 심해. 저 계속하는 거 까마귀. 이거 아니야. 아니, 씨발, 걔네 왜 여기 있는
지금은 우유창고로 가고 있어요. 한 40분 정도 걸린다는데 먼 길을 또 떠납니다.
아, 진짜 강민경 왜 그렇게 연기했지?
우와, 귀여워.
있어, 저 옆에. 조지방언니도 있어.
우와, 젖소들이다. 목장이다.
젖도다, 젖도.
야, 저기 안에도 뭐 있는데?
응, 귀여워.
가까이 갈수록
야, 젖도 여기 있잖아! 여기 한 마리 있어.
어? 어머.
와, 흑토끼다.
귀여워. 안녕.
아, 나 귀 뚫은 거 불쌍해. 그니까.
어? 귀 뚫었어?
이거 하나, 브라우니 하나 먹.
요거트 케이크.
아, 요거트 케이크랑 브라우니 먹.
지금 우유 창고에 와서 주문하고 기다리고 있어요. 오, 너무 예뻐. 지금 넷이서 사진 찍으려고 이러고 있어요.
깜짝이야.
와.
아, 귀여워.
너 케이크 간에 기부야.
음식을 대하는 자세들. 그럼 나도. 어때?
나도 먹을래. 잘 먹겠습니다. 한 입만 더 주세요.
백미당이.
네.
근데 우리도 초코 아이스크림 있어, 주연아.
맛있다.
맛있어, 맛있어. 아, 이거 콘으로 안 주냐?
케이크 벌써 털림.
기분 안 좋다.
먹어볼게요. 되게 깔끔하다. 얘들아 맛있어?
맞아, 브라운이 뭔가 맛이 세진이 맞다.
응.
그럼 케이크 별로.
아씨. <laughs> 사진 타임.
아니.
친구들도 사진 타임 해주지.
너가 해봐요.
아, 도넛 진짜?
어. 이제 밥 먹으러 태안으로 가려고 하거든요. 근데 바다가 너무 예뻐. 태안 도착했습니다. 여기에서 게국지 먹을 거예요. 들어가 볼게요.
아, 여기 너가 왔던 곳이야?
응.
옆으로 한번 둘러봤어?
존나 뭐네?
자, 게국지 다 먹고 이제는 어디 가죠?
저희는 이제 송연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그럼 송연아로
고고! 아파, 여기.
그녀의 쥐포사랑.
사랑해요, 지푸싱.
<laughs>
맑게 타오르게 마지막에 찬란한 노을처럼
원래 송연아로 가려고 했는데 길을 잘못 들어서 신시아로 바로 와버렸어요. 저희 집이랑 가까워서 좋네요. 구경 좀 하다가 가도록 하겠습니다.
헐, 그러면.
진짜 제 옆에 있는 사람이 자꾸 방구를 껴가지고 <laughs> 문을 열었어요.
야, 다음에 인스타 라이브 해, 씨발.
가.